안녕하세요. 저는 자 인사드립니다.
유보.
제가 중고차를 지금 스무 살인데도, 아니, 스무 살? 스물다섯 살인데도 불구하고 BMW 끌고 있잖아요.
아, 끌고 다녀?
예, 이렇게 막 끌고 다녀요. 기름 아까워가지고.
아, 기름값이 없어서.
예, 요즘 고유가 시대.
아, 고유가. 예.
예, 끌고 다니는데 그 이십 대에 첫 차 입문하려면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돼요. 가격대도 가격대지만 어, 비슷한 가격, 비슷한 연식에서 국산차를 살 바에는 어, 외제차도 이 정도 가격밖에 안 하네?
그렇지. 내가 차를 오백만 원 들고 차를 사고 싶은데 막 이제 아반떼를 검색을 했어.
네. 네.
근데 어? 보니까 BMW도 보이고 연식이 된 그런 수입차들이 막 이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막 떠 있는 거야.
음. 음. 그렇죠.
우와, 이거 개꿀인데?
어.
그럼 사지.
꿀이 아닐 수가 없죠. 가격만 봤을 때는 와, 이거 이 돈이면 나 그냥 BMW 감성 느껴볼 수 있는 거 아닌가?
나 BMW 오네.
어, 그렇죠. 비-, 썩차지만.
이런 거 되는 거지. 그렇지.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이구공 이거를 운영을 하면서 또 든 정비 비용이랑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음. 그렇지.
그런데 그 입으로 말씀만 드리지 말고 확실한 부품 가격을 좀 대조를 해보면서 과연, 어, 이 BMW 그 외제차, 국산차랑 비교했을 때, 어, 이 정도면은 끌만한가 안 한가?
음. 음.
그걸 좀 판단하기 위해서.
끌만한가 안 한가? 네, 네, 궁금하네요.
<laughs> 그렇죠.
끌만한가 안 한가? 네.
네, 그래서 참고로 이 영상 시작드리기 앞서서 말씀드리면 당연히 우리 뭐 외제차라고 하면 어? 부품값 비싸고 어?
음.
유지비 비싸고 그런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음.
그런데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
음.
저 같은 사회초년생 그리고 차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과연 어? 말만 들었는데 그게 진짜 그럴까 하고 그냥 들어갈까 봐.
그렇죠. 음. 이전에 저희들이 이제 요렇게 비슷한 컨텐츠를 몇 번 하긴 했는데, 이제 오늘은 진짜 이 부품, 저희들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실제로 들었던 부품 값이랑 또 국산차 대비 그런 부품 값을 좀 비교를 해서 조금 더 피부에 와닿게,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네, 이거는 제가 자료 조사를 좀 했고요.
음.
어, 차대 번호 있죠. 그거랑 부품 번호 이런 걸 조회를 해가지고, 어, 오픈마켓에서 파는 비용을 근거로 만드는 영상입니다.
음.
유자 유자 유자차.
지금 제가 타는 이구공 이천칠 년식을 기준으로, 네, 그렇죠.
십오 년 된 썩다리차입니다.
그리고 국산차,
국산차, 국산차를 비교를 하려면은 뭐, 뭐가 있을까?
음, 뭐 비슷한 연식 그리고 비슷한 크기에서 물론 처음 출고가는 다르지만 지금 현재 시세가 비슷한 차 그리고 연식이 좀 비슷한 차 이렇게 선정을 했고요.
음. 음.
그 기준이 바로 아반떼 엠디입니다.
아반떼 엠디.
네, 아반떼 엠디 보시면 아반떼 엠디가 지금, 어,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삼 년, 어, 사이의 기준의 차 중고 시세가 삼백오십만 원에서 약 칠백만 원대로 형성돼 있더라고요.
음.
그런데 옵션에 따라서 관리 상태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 중고 시세에 따른 평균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그리고 이구공, 삼이공 아이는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전기형, 후기형 모두 합쳐서 이제 중고 시세가 삼백오십만 원부터 많게는 팔백만 원까지 어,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음. 팔백만 원까지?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출고가는 굉장히 차이가 나죠.
그렇지. 출고가 자체를 놓고 보면, 야, 이거 뭐, 씨, 야, 이거 차 처음에 나왔을 때 돈이 얼만데 아반떼하고 비교를 해!
음, 음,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이제 지금 현 시점에서 이제 차를 구입했을 때 그 가격, 뭐 비슷한 동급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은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 네. Let's go.
자, 그럼 이제 비교를 해볼 건데, 차값만 두고 비교를 하기에는 확실하게는 뭐 와닿지는 않죠.
음, 네.
뭐 비슷한 가격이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수리를 하러 들어가서 우리가 왜 수입차 썩다리차 사면은 야, 이거 정비비 비용 많이 드는데 그거 어떻게 유지하려고 그래.
음, 그렇죠.
차 지금 잘 나가던데요? 했는데 만약에 고장이 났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팍 와닿는 게 수리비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수리비, 수리할 수 있는 부품 중에 몇 가지를 놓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 부품 가격 얘기를 하기 전에요. 이 공임비에 대해서 짤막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저번 영상에도 다뤘지만 아반떼, 뭐 현대 기아차, 국산차 같은 경우는 주위에 정비소가 굉장히 많죠.
음, 그렇지. 정비소 많지.
그리고 수리 난이도도 사실 어, 뭐 국-, 외제차보다 좀 쉬운 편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싼 편이죠. 비엠더블유나 뭐 외제차는 그 오일팬 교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난 아니에요.
저희들도 이제 예전에 젠트라 또 해보고 뭐 거의 같은 연식이잖아.
그렇죠.
요즘 비엠더블유도 해보고 하는데 난이도 자체가, 그러니까 차 컨셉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정비 난이도 자체도 좀 차이가 납니다.
음, 그렇죠.
네, 요런 부분들이 정비 비용, 특히 이제 공임, 공임 자체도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
음, 음. 공임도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런데, 아, 사실 뭔가 업체마다 다 각자의 노하우가 있고 장비가 있고 스킬이 있고 뭔가, 어, 공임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이걸 평균값으로 낼 수는 없어요.
음, 음, 음,
하지만, 어, 외제차, 국산차 이렇게 비교를 해본다면 당연히 국산차 쪽이 좀 저렴한 편이긴 해요.
음.
어,
그 기존 뭐 표준 공임가는 거의 비슷한 걸로 아는데, 그렇지, 시간당.
시간당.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아무래도 수입차 같으면은 또 푸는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한 시간, 두 시간 더 늘어나기 때문에 공임이 조금 더 비싸질 수밖에 없는 구조더라고요.
음. 네. 네.
예. 일단 기본적으로는 뭐 조금 더 비싸다.
처음부터 이제 두 차를 비교했을 때 공임비부터 살짝 얘가 치고 올라가기 시작하죠.
그렇죠.
어.
조금 앞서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제 부품값, 대표적인 부품 몇 가지만 좀 들어서 얘기를 해보면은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
음. 네. 우리가 정비했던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뭐 throttle body 있을 수 있겠고요.
음, throttle body, 오일팬, <laughs> 오일팬, 네.
그리고 오일팬, 오일팬 있을 수 있겠고, 예, 그리고 뭐 소모류라고 하면은 점화 플러그랑 점화 호일 있을 수 있고요.
음,
그리고, 그리고 blower 모터가 또 있을 수 있겠죠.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접근하기 쉬운 부품들로 여러분들이 좀 자주 봐왔던 그런 부품들로 가격 비교를 준비를 했어요. 아, 참고로 그 정비소의 정비 비용은 저희가 업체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조사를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은 뭐 그 업체에 대한 신뢰일 수도 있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딱 보여드리진 못하는데, 이건 오픈마켓으로 통해서 차대 번호를 조회하고 부품 번호를 조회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Throttle body. Throttle body가 어떤 부품이죠?
throttle body, 그러니까 바깥 공기를 빨아들여 가지고 엔진으로 들어가서 폭발을 시켜주는 그 중간에 있는 수문장을 하는 녀석입니다.
음. 이제 이제 콧구멍이
벌렁벌렁.
이렇게 되는 거죠. 자료 화면을 보시게 되면요, 제가 피피티로 뭐 대충 좀 이렇게 안 이쁘게 좀 해왔어요.
음.
자, 아반떼 엠디 같은 경우는 throttle body 보시면 십만 이천칠백사십 원이죠.
아, 요것도 엠디도 뭐 그렇게 싸진 않네.
음. 이게 어떤 기준이냐면 오픈마켓의 기준이에요.
음. 오픈마켓.
오픈마켓 기준이고, 어, 제가 알기로는 이건 현대마크가 찍혀서 나오는 부품 기준이에요.
음.
그렇죠. 근데 옆에 보시면 브이디오라고 해가지고 이구공에 들어가는 throttle body가 있는데요. 어, 이게 이십삼만 삼천 원이에요.
오. 꼽이네요.
꼽이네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는 BMW 마크가 안 들어가 있는 부품.
네. 안 들어가 있는 오이엠 제품.
그렇죠. 어, 그렇게 보면 되고요. 들어가 있는 부품은 얼마냐? 이 밑에 보시면 작게 오십오만 천팔백 원.
우와. <laughs> 우와. 우와.
그렇죠.
또 꼽이네요.
그렇죠. 아, 아마 그 현대마크가 붙여져 있는 throttle body를 구매를 안 하신다고 하면 이것도 뭐 가격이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벌써부터 throttle body 이게 가격 차이가 순정가 기준으로는 다섯 배가 차이 나버리니까, 아, 이거는 좀 많이 크죠.
음, 음. 그렇지. 음. 차 성능이라든지 구조 자체가 다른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같은 연식에 비슷한 동급의 중고가를 형성하는 차로 봤을 때는 이렇게 차이가 난다.
음, 그렇죠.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겠네.
좀 충격적이긴 하죠.
충격. 벌써 이만큼 차이가 나기 시작하네요.
음. 자, 그렇죠. 두 번째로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블로모터예요.
블로모터, 블로모터.
블로모터.
아,
<laughs> 블로모터가 아반떼 엠디 에어컨 블로모터는 오만 이천사백칠십 원이에요.
음.
그런데 BMW?
어, 이만 원, 십만 원이네?
그렇죠. 오이엠 아니면 중고 부품가.
아, 오이엠 아니면 중고 부품.
그런데 순정 부품을 찾았을 때 이십만 사천백 원.
이십만 사천백 원. 네 배 차이가 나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 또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어? 아반떼 엠디 생각보다 블로모터 비싸네?
그러네.
그런데 그 저번에 그랜저 있잖아요.
음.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그거 잡소리 나는 거, 그 구리스 바르고 했을 때 제가 그때 알아봤을 때 그랜저의 블로모터도 오만 원 정도 했어요.
블로모터. 어. 오만 원 정도.
네.
그럼 거의 같은 부품, 같은 용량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형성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수입차가, 예, 앞질러 가네요.
자, <laughs> 자, 세 번째. 아, 대망의 오일팬이 나왔어요.
오일팬, 오일팬 저희들 이제 요거 때문에 좀 수리 비용이 많이 지출이 됐는데 요 부품 가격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오일팬 아반떼 엠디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만 천사백이십 원입니다.
뭐야, 공 하나 빠진 거 아니야?
<laughs> 만 천 원이에요.
만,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는.
제가 근데 자세히 보면 여기 드레인 볼트도 있어요. 오일팬 맞아.
이 오일팬, 오일팬 옆에, 그 옆에 뭐 붙이는 나사 가격 아니야?
아니, 오일팬 맞아요. 오일팬 맞아.
우와.
오일팬이고요. 여기서 이제 밑, 옆으로 와보시면은 BMW 이구공 삼이공 아이의 오일팬이 있는데요. 오일팬이 중고가는 삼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죠. 오이엠 중고가.
중고가가 삼십만 원.
어. 아, 오이엠과 중고품가가 삼만 원에서 삼십만 원.
아,
그러니까 삼만 원이라고 써진 이유는 중고 부품이 대부분 삼만 원 쪽이고요.
그럼 삼만 원 쓰면 되네. 싸네.
그런데 새 게 아니잖아요. 우린 새 거랑 비교를 했으니까.
그렇지. 아, 세 그램.
그래서 오이엠으로 구매를 하시더라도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까지 든다.
그래도 세 배가 비싸네.
그렇죠. 아, 물론 제가 구매한 거는 뭐
아, 세 배가 아니네. 삼십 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max까지 생각한다고 하면 삼십만 원이죠. 제가 그래서 이 자료를 조사, 조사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충격과 배신감을 느꼈어요.
아니, 근데 순정 가격은 육십만 원 돈인데요?
그렇죠. 이게 제가 알기로는 부가세 제외거든요. 이 밑에 보시면은 부가세가 들어가지 않은.
아, 그래도 육십 배네. <laughs> 그래도 육십 배네요.
자, 여기서 제가 현타가 많이 왔습니다. 어, 제가 고장을 낸 부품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굉장히 많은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똑같은데? 뭐가 다른 거야?
국산차와 외제차의 차이죠.
와.
이거는 저, 제가 뭐 조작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정말 단적인 예예요.
근데 여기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제 부품값이 몇십 배가 차이가 나는데, 근데 이거는 공인비도 몇십 배가 차이가 나요.
음. 그렇죠. 이건 엔진을 밑에 부분에 이 그 암들을 다 탈거를 하고 위에 엔진을 고정시킨 다음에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여기, 음, 그렇지.
그래서 제가 알아보니까 이 국산차에서 오일팬이 고장났다, 드레인 볼트가 고장났다 그러면은 리프트 띄워서 그냥 엔진 오일 다 빼내고 자가로 교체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지. 뭐 그렇게 저희들도 이제 처음에 드레인 볼트가 이제 이상이 있어가지고 오일팬을 교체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다른 뭐 국산차 사례나 이런 걸 보니까 간단하더라고요.
음. 어, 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부품 뭐 해봐야 팬 뚜껑인데 하나 뭐 빨리 교체하면 되지.
그쵸. 그냥 쇳덩어리, 쇳덩어리. 뭐 없어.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봤죠. 삼십만 원이래요.
공인비만.
오일팬이 육십만 원이래요.
음, 그때 이제 물어봤을 때 육십이만 원이라 그랬죠. 어.
그래서 아, 이거, 이거 뭔가 잘못된 거다.
<laughs>
그래서 막 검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랬더니 이런 결과, 결과는 바뀌지가 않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네 번째죠. 네 번째 점화 코일 플러그인데요. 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차이가 안 났어요.
어,
어, 이거는 그 아반떼 에이디로 제가 좀 알아왔는데요. 아반떼 에이디는 어, 점화 코일이랑 점화 플러그랑 다 합쳐서 십만 사천 원 정도.
십만 사천 원.
어, 그리고 비엠더블유는 위아래 제가 따로따로 구매를 한 거예요. 제가 구매를 한 사이트에서 따왔는데요. 어, 점화 플러그는 만 팔천팔백 원, 네 짝 만 팔천팔백 원, 점화 코일은 십삼만 천육백 원입니다.
음. 그럼 십오만 사백 원.
네.
십오만 사백 원이면 한 오만 원 차이 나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뭐 아반떼 엠디도 아마 비슷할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음.
왜 제가 이걸로 조사를 해봤냐면 두 개 이게 붙어있는 세트가 에이디가 훨씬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 어, 이 정도 차이 나는 거라고 생각하면은 뭐 이거는 뭐 납득은
음. 이거는 예, 뭐 굉장히 좋네요.
음, 네.
예, 요 정도 같으면은 수입차 유지 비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이건 너무 단점.
이것만.
<laughs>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히비코.
또 그것도 조사를 해봤어요.
음.
소모품류 있잖아요.
소모품.
뭐 엔진 오일이라든지 어, 필터라든지 그런 거를 비교를 해보니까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음. 그치.
그래서 비슷한 가격대를 쓰면 비슷한 가격으로 나와요.
음.
어, 나오고, 그리고 뭐 필터 같은 경우는 오이엠 제품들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아, 뭐 비엠더블유는 대부분 오래된 차면은 뭐 만 필터라든지 유에프아이라든지 그런 필터를 사용하긴 하지만 어, 뭐 그렇게까지 막 확 차이가 나는 그런 것까지는 아니더라고요.
그치. 음. 음. 그치. 음. 필터류 같은 경우는 뭐 기능이 많이 요새 추가된 게 많아서 국산차 같은 경우도 뭐 오만 원, 육만 원 이상씩 가는 거 있고, 뭐 수입차 같은 경우도 뭐 기능을 조금 줄이면은 국산 필터보다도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음, 네.
근데 그 엔진 쪽 요런 거하고 성능에 관련된 걸 조금 봤는데, 만약에 우리가 가다가 사고 났어.
음, 네. 어.
근데 범퍼를 긁었어.
아, 범퍼?
범퍼를 긁으면은 범퍼를 바꿔야 돼.
네.
범퍼 가격도 차이가 날까?
제가 범퍼 가격도 조회를 해봤습니다.
음.
범퍼 가격을 조회를 해봤는데 아반떼 엠디 같은 경우는 순정 범퍼, 도색이 안 된 범퍼의 가격이 대략 구만 구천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아, 십만 원이면, 음,
음, 일단은 도색을 안 했을 때 비용은 한 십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BMW 이구공, 삼이공 아이 같은 경우는 범퍼 가격이 대략 한 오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음. 도색 안 한 게?
네.
<laughs> 순정이 그것도 다섯 배가 차이네.
순정이, 순정이. 네. 네.
예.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아반떼 같은 경우는 외국의 엘란트라라는 모델로 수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이 녀석도 범퍼가 오이엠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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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뭐 한 오만 원 정도면은 살 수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뭐 도색 안 한 거지만. 그리고 비엠더블유도 오이엠 있습니다. 오이엠 있는데 이삼십만 원.
그러겠지. 이삼십만 원.
네, 순정형 범퍼가 이삼십만 원이고 도색 안 된 비용이 그렇습니다.
음. 가격 차이가 수입차가 비싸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이걸 조사를 하면서 저도 알고는 있었어요. 아, 이게 부품 가격이 국산차보다 외제차가 훨씬 더 높긴 하다라는 걸 원래부터 인지를 하고 있었어요.
음,
이 차 살 때부터.
음,
그런데 이번 콘텐츠를 만들면서 이제 대략적으로 비교해본 자료에 따르면 차가 오래되더라도 부품 가격은 변하지 않는다.
음. 그렇지.
아, 처음 출시됐을 때 부품 가격이 그대로 따라온다.
그렇지. 중고차라고 해서 뭐 십 년 전에 출시했던 그 부품값이 내려가지는 않는다는 거죠.
아, 그렇죠. 그래서 아, 원래 출시된 그 가격을 생각하면 이 부품 가격이 납득이 되죠.
음.
하지만 중고잖아요, 차가.
그치.
오래됐잖아요.
음.
감가가 맞을 대로 맞았어.
음.
그냥 맞아가지고 그냥 구석이 쭈그려, 쭈글탱하고 있어요, 얘가 지금.
계속 맞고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의 순정 부품 가격은 변함이 없다.
음.
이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그 오래된 차를 유지를 하면 차값은 저렴할 수가 있지만 이제 유지 비용에서 차가 어느 부분이 고장이 나느냐에 따라서 유지 비용 차이가 크게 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국산차가 좋은 이유가 또 부품 수급이 또 국내에서 또 가능하니까, 음, 그런 부분들을 좀 싸게 싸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이게 국산차의 장점 아닌가요?
그렇지. 음, 그- 그렇지.
최고의 장점.
일례로 뭐 얼마 전에 그 유리창 뒤에 고장 났을 때 그 부품을 수급을 하더라도 한 일주일 이상, 보름 요렇게 기다려야 되니까, 물론 한국에서 제값 주고 사면은 뭐 이, 삼 일 내로 살 수는 있죠.
음. 아, 레귤레이터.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laughs> 조금 저렴하게 살려고 하면은 한 이, 삼 주는 기다려야 된다.
직구에서 또 기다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저렴하게 레귤레이터 교체를 하려고 기다린 기간이 삼 주예요.
그렇지.
테이프, 청테이프 이제 뒤쪽 편에 삼 주 이상 안 붙이고 다니실 분들은 좀 더 고민을 많이 <laughs> 해보시는 게, 예, 이건 장난이고요. 아, 아빠 생각은 좀 어때요?
나는 기왕 같은 값이면 수입차를 사고 싶다.
음. 음.
그러면은 차에 대한 애정도 이만큼, 정비 비용도 이만큼 차이 나지만 <laughs> 차에 대한 애정도 이만큼 있고, 그 다음에 뭐 디아이와이에 관련된 재미도 이만큼 가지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 같으면은 나는 메리트가 있다고 봐.
음. 네. 음. 네. 음. 근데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그렇게 해도, 디아이와이 해도 부품 가격이 그쵸, 비싸다는 거.
이만큼 차이 나니까.
어, 그걸 또 아시는 게 차를 구입하는데, 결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지.
음.
차를 구입하시기 전에는 그 차에 대한 충분한 매력, 내가 꼭 이 차를 가지고 재밌는 드라이빙이나 재밌는 카 라이프를 하시고 싶으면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냥 싸서 타고 다녀야지, 이런 생각만 가지고 구입하시면은 후회가 또 이만큼 될 수가 있다는 점, 예, 그거는 꼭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아, 뭐, 아니, 당연히 외제차, 국산차보다 비싼 거 알고 유지비 비싼 거 아는데 왜 우리한테 이런 걸 똑같은 걸 보여줘?
음, 음,
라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건 아니고요.
음,
처음 이, 그, 저 같은 사회초년생이 어, 나 돈 몇백만 원 모았는데 이걸로 중고차를, 외제차를 사, 국내 국산차를 사, 이렇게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직접 비교를 해가면서 객관적이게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 유자가 지금 차를 관리를 하면서 고장도 좀 났어.
네. 많이 났죠.
어, 그걸 직접 이제 고치면서 타보고 하니까 지금 오늘 이 주제에 관련된 거, 정비 비용, 과연 이, 이 정도 주고도 탈만한가?
음. 음. 아, 비용적인 면에서 내가 가성비 있게 외제차를 접근한다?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치.
어.
가성비로만 따지면은 아빠 생각도 B.
음, B. 네.
음.
그래가지고 이런 고민을 내가 기준점을 어디에 맞추느냐에 따라서 이번 영상이 어떻게 실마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주네요.
음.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저희의 생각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구공, 삼이공에 관련된 정비를 하시고 싶으면 유자차 구독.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유바!
유자 유자 유자차.
벌렁벌렁 입을 <gasps> 우리가 달리기 할 때 입을 <gasps> 하다가 이제 멈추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는 안 하는데요. 아빠는 <gasps> 이러고 달려요?
그럼
난 이러고 달리는데?
난 흡기가 발달돼 있거든.
배기는요? <laughs> 배기?
배기도 발달이 됩니다.
배기?
에, 배기는 좀 튜닝을 했습니다.
자.